안녕하십니까. 이번 강의도 역시 마찬가지로 등비 수열의 극한에 관한 연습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스텝 1. 자, 다음 수열 중에서 수렴하지 않는 것은, 그러면 저희가 뭐의 n승이라고 얘기했을 때 우리가 공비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럼 여기는 얘가 어떻게 돼야 되죠? 여기는 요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죠. 물론 1일 때도 되겠지만 딱 눈에 보이는 게 어때요? 여기는 얘를 보시면 3에 이게 지금 n승은 문제가 없는데 2의 2승이라고 했으니까 뭐가 돼? 3분의 4의 n승. 아하, 계속 커지겠죠. 여기 요 사이에 들어가지도 않고요. 답은 몇 번? 5번으로 여기 있는 시작할 수 있겠습니다. 뭐를? 여기 연습 문제 풀이를요. 자, 그 다음 20번 극한값이죠. 자, 여기 있는 얘를 10원, 20원 주면 되겠죠. 분자 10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3의 n승. 그니까 그 다음 분모 지웠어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가 3의 1승이죠. 곱하면 이게 지금 15. 그 다음에 3의 n승. 분모 3의 n승. 지우니까 답은 얼마? 15. 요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교육청 기출문제 21번이죠. 공비가 3인 등비수열. 그러면 여기 있는 첫 번째 항을 물어봤는데 여기를 그냥 A라고 둘게요. 그래서 여기는 AN을 우리가 여기 있는 A에다가 공비 3, n-1이라고 둘 수 있겠죠. 심지어는 얘를 좀 간단히 해볼까요? 3의 마이너스 1승이니까 뭐가 돼? 3분의 1이니까 결합해서 3분의 A의 3의 n승이라고 둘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는 요 상황을 봤을 때, 자, 여기 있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갑니다. 되겠어요? 자, 여기는 an, 자, 여기 있는 3분의 a의 3n승, 그리고 10원 지워버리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3의 1승, 3에다가 3의 n승 더하기, 자, 2를 곱하래요. 그럼 여기 있는 얘를 2를 곱하니까, 여기도 2를 곱하니까 뭐가 돼요? 3분의 2a, 그 다음에 3의 n승 이렇게 되겠죠. 이게 5분의 2라고 했으니까 탕탕탕 지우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분자가 3분의 a, 얘가 3 더하기 3분의 2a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어떻게? 여기다 분모 분자에다가 3을 곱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분자는 a가 되고요. 분모는 9 플러스 2a. 이 값이 얼마라고요? 5분의 2 이렇게 되겠죠. 최종적으로 이제 계산만 하면 됩니다. 곱해요. 크로스로. 그러면 여기는 5a는 18 플러스 4a. 그래서 넘기니까 a는 18. 답은 몇 번? 동그라미 5번이 되겠죠. 자, 22번 등비수열 여기 있는 얘가 수렴한다. 그러면 여기는 아래 범위가 이게 지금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데 어떻게? 1도 돼. 이런 상황이죠. 그래서 가나 다 라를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면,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라를 볼게요. 여기는 얘가 이게 공비잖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중학교 2학년 때 배우나? 여기는 얘를 이렇게 변형을 가하는 겁니다. R을 2분의 1 마이너스 R이. 그죠? 그래서 여기는 이렇게 생겨 먹은 게 이게 마이너스 1가 여기는 1 이하냐? 그러면 이게 등비수열이 수렴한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일단 라만 일단 맛보기를 한번 해보고요. 그 다음에 가나 다를 어떻게 처리를 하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있는 요 상을 보게 되면 R이 지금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되죠? 2분의 1 마이너스 R로 바꿔야 되겠죠. 그럼 일단 마이너스 R로 바꿔야 돼요. 오케이. 여기 있는 얘를 마이너스로 곱해서 여기 있는 얘가 1 마이너스 1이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1을 가야 되겠죠? 그 다음에 2 여기다가 1 마이너스 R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 나누기 2를 가하니까 요렇게 되게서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가 동그라미로 칠게요. 동그라미가 요렇게 될 거니까 아하, 이게 어떻게? 수렴하는 조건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어서 라를 동그라미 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일일이 다 하면 되는데 저희 이제 경험을 말씀을 드리면 이렇게 객관식으로 가끔씩 출제가 되죠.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이 R을 여러분 이제 객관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요렇다라고 보고요. 이 가나 다를 숫자를 R을 적정한 숫자를 넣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틀려라 틀려라 되겠죠. 요런 것들이 마이너스 1과 1 이하가 아닌 걸 찾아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 상황은 R의 3은 여기에다가 3을 해도 여기 있는 얘는 마이너스 1과 1과 요 1 이하가 될 거니까 맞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여기 있는 얘는 눈에 확 띄죠. 여기 사이에 들어가는 예를 들어서 R에다 2분의 1을 여기다 대입을 해버리면 이게 2의 n승이 돼가지고 여기 있는 극한, 그죠? 한없이 커져서 발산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죠. 수학에서는 이런 걸 틀렸다라고 얘기합니다. 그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요 상황도 보세요. R이 그냥 1일 때를 여기다 툭 넣어보세요. 그럼 이게 마이너스 1의 n승, 그죠? 그럼 limit n이 무한대로 가게 될 때 여기는 얘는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하나의 숫자가 아니죠. 이거를 뭐 진동이라고 얘기하지만 중요한 건 발산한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라는 아까도 봤겠지만 이게 가능하고요. 그래서 답은 가라 이렇게 해서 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23번 등비수열 여기 있는 얘가 수렴한대요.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또 역시 어떻게 돼야 되죠? 마이너스 1과 여기 있는 1 등호된다 이런 말이죠. 이걸 푸는 건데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여기는 절대값 x는 당연히 이거를 볼 필요가 없죠. 여기 절대값 x는 어떻게 돼? 그냥 여기는 0 이상이죠. 그죠? 그래서 지금 이렇게 바뀐 다음에 여기는 얘를 풀게 되면 여기는 얘는 당연한 거니까 안 봐도 되고요. 여기는 얘를 풀면 되는 거죠. 그럼 어떻게 하면 되죠? 마이너스 1과 여기 있는 1 사이에 있다. 등호를 이렇게 넣으시면 얘가 어떻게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4번을 볼게요. 자, 요렇게 생겨먹은 극한값인데 딱 범위가 친절하게 요렇게, 그죠? 그 다음에 R이 1일 때, 그 다음에 절대값 R이 1보다 작을 때 각각 나누어져 있죠. 그럼 첫 번째 뭐 구하면 되겠지. 자, 여기는 절대값 R이 1보다 커요. 그러면 여기 있는 요 상황이 10원, 20원 될 거니까 요걸 보게 되면 마이너스 1, 여기 있는 얘가 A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R이 1일 때는 자, 여기 있는 얘가 이게 무조건 이게 1이 되겠죠. 그죠? 2분의 0. 어허, 여기는 0이 b다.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자, 절대값 r이 1보다 작다. 어떻게 되죠? 여기는 얘가 무조건 0으로 가는 거죠. 사칙연산이 가능하니까. 1분의 1 답은 이게 지금 답이래. 여기 있는 c가 어떻게 돼? 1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제 대입만 해가지고 근과 계수관계를 써라 이런 문제가 되겠죠. 자, 넣으시면 마이너스 x제곱, 여기 있는 플러스 1은 제로. 근과 계수관계 쓸 필요도 없겠죠. 자, 여기는 x는 플러스 1 또는 마이너스 1이라서 요걸 뭐 알파, 요거를 베타 바꿔도 상관없죠. 왜냐하면 그 결과는 2라고 동일한 값을 가리키기 때문입니다. 자, 스텝 2. 자, 25번을 볼게요. 여기는 이제 극한값을 물어봤는데 요걸 하기 전에 제일 중요한 게 어떤 거냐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가게 될 때 여기는 an의 값이 예를 들어서 알파라고 두게 되면 이게 수렴을 하잖아요. 이게 n이 한없이 커지면 심지어 어떻게 an 플러스 1이나 a의 n 마이너스 2나 a의 뭐 심지어 어떻게 n 플러스 77이나 모든 값이 이게 알파를 가리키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요거를 좀 알아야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를 점화식이라는 걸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어떤 상황이냐면 여기 있는 얘를 그냥 n번째라고 한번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게 그 다음 번째죠. 그럼 여기 요 상황을 보게 되면 이게 숨은 그림 찾기인데 요 안에 들어가 있는, 그죠? 동그라미를 여기까지 찾죠. 그림이 좀 잘 안 보이네요. 자, 여기 제가 an 플러스 1이 뭐가 되냐면 이게 루트 3이죠. 루트 3에 이게 뭐라고? 이게 an 요렇게 둘 수 있는 겁니다. 오케이. 그리고 여기다가 뭐를 하면 되겠죠? limit를 씌워버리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조건을 아까 보는 거예요. 자, 여기 있는 얘가 limit n이 무한대로 가게 될 때 여기 있는 an이 알파라고 하면 an 플러스 1도 여기 있는 limit를 쓰면 이게 알파 똑같은 값을 가리킨다 이 말이죠. 그럼 심지어 어떻게? 여기는 알파는 루트 3알파 되겠나요? 그래서 양변에 제곱하게 되면 알파 제곱은 3알파. 그래서 넘기면 이렇게 될 거고요. 그래서 알파는 0 또는 3인데 이거는 명확하죠. 여기 끝까지 가게 되면 이건 0은 아니죠. 계속 커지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계속 커진다는 게 아니고 플러스가 되겠죠. 답은 뭐가 돼요? 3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26번 2차 방정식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했을 때 여기 극한값을 물어봤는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근과 계수관계 이런 게 아니고 요런 상황이죠. limit n이 무한대로 가게 될 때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기 있는 얘가 0이 되려면 여기는 이게 뭐가 돼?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으면 이건 0으로 가는 거죠. 오케이. 그래서 얘가 말하고 싶은 게 어떤 거냐? 자, 일단 근의 공식을 통해서 구해봐요. 2로 나누면 1이니까 자, 여기는 x는 1분의 마이너스 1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가 되겠죠.
그래서 저는 여기 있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라고 했을 때 요거를 알파, 요거를 베타라고 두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limit가 이제 사칙연산이 가능하죠. 근데 여기는 얘를 한번 주목해 보세요. 여기는 이게 약 이게 1.4잖아요. 그죠? 그럼 이게 0.4가 될 거니까 결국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 있는 거죠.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알파에다 넣으면 이 값은 뭐가 돼? 이게 0, 0으로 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베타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마이너스지만 절대값이 이게 1보다 큰 경우에는 이게 극한값이 뭐가 돼요? 베타라고 둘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베타가 요렇게 될 거니까 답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루트 2가 최종적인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27번 첫 번째 항이 로그 2고 공비가 2인 등비수열 로그 AN에 대해서 여기는 극한값을 물어봤죠. 근데 여기 있는 이 로그가 필요한 거죠. 핵심 포인트가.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 거냐? 자, 여기는 이 값을 그냥 알파라고 둘게요. 좀 약간 칸을 띄울까? 여기는 알파. 그리고 여기 있는 얘를 로그가 필요하니까 여기 양변에다가 로그를 취해버려요. 상용 로그를. 이게 12, 이게 상용 로그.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는 요 두 개를 자리를 바꿔버리면, 자, 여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로그. 자, 다 곱해놨으면 어떻게? 다 더하기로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죠. 로그 A2, 그죠? 끝까지 가서 여기 있는 로그 AN, 이게 지금 로그 알파라고 저희가 둔 거죠. 알파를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 있는 게 이제 말이 되는 거지. 이 조건을 보게 되면 등비수열의 합이죠. 요렇게 생겨먹은, 요렇게 생겨먹은. 그럼 여기 있는 등비수열의 합은, 자, 공비 첫 번째 항, n항까지. 그럼 끝난 거지. 자, 가보겠습니다. 공비니까 1- 공비, 등비수열의 합 1- 공비, 몇 항까지? n항까지. 그 다음에 첫 번째 항 어떻게? 로그 2를 곱하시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요 limit가, 그죠? 여기 있는 얘가 뭐라고 그래요? 야, 넌 0이야. 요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2분의 1분의 여기 있는 로그 2, 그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2 로그 2가 될 거고, 좌변이 얘가 로그 알파랑 같다라는 결론에 도달하겠죠. 그래서 2가 이렇게 쑥 올라가니까 로그 4가 로그 알파, 알파가 뭐가 되죠? 결국에는 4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28번 수렴하는 수열 AN에 대해서 여기 있는 값을 알파 이렇게 둘게요. 자, 여기 있는 10원, 20원 지우면 되겠지. 자, 분자부터 가보면 이게 3이고 이게 2니까 샥 지워버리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분모 2니까 지워버려요. 어허, 여기 있는 얘가 결국에는 이게 알파로 뒀으니까 알파분의 여기 있는 4가 3이죠. 두 개 자리를 바꾸니까 알파가 뭐가 됩니까? 3분의 4라고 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29번. 자, 여기 있는 첫 번째 조건을 가지고 여기 있는 값을 구해라. 자, 일단은 여기 있는 요 상황이 수렴을 지금 한다라는 거죠. 여기 첫 번째 조건이. 그래서 여기는 얘를 숫자를 생각해 보면 여기 10원, 20을 치우니까 결국에는 뭐야? 이게 약분이 되니까 요거를 알파라고 두게 되면 an을 여기는 알파를 물어본 거죠. 즉 알파가 뭐였어요? N이 무한대로 가게 될 때 an을 알파라고 둔 거죠. 그 답이 물어보는 게 알파니까 여기 첫 번째를 보세요. limit는 사칙 연산이 가능하죠. 그 말은 없어도 된다라는 말이니까 여기는 4알파 마이너스 4, 5알파 플러스 1은 2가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곱할게요. 약분 안 하고. 그래서 여기는 4알파 마이너스 4는 10알파 플러스 2 넘겨요. 6알파 넘기면 마이너스 6. 그래서 알파는 마이너스 1이면서 구하고자 하는 답도 마이너스 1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0번 극한값 여기 있는 3을 만족시킨대요. 아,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딱 보니까 요렇게 주어지면 마이너스니까 이게 아니고요. 그죠? R의 1승. 어허, 그냥 R이 뭐가 되면 돼요? 3이 되면 되겠네요. 답은 4번이 되겠죠. 자, 실력어 31번을 보겠습니다. 자, 수열 여기 있는 AN에 대해서 설명을 했죠. 어허, 보니까 첫 번째 항 2, 공비도 2니까 여기는 AN이 뭐가 되죠? 2의 n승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여기는 이 SN은 정리를 할까? 자, 여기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가게 될 때 여기는 얘가 2의 n승. SN은 첫 번째 항 또 2, 공비도 2, n항까지 합이니까 등비수열의 합 공비 마이너스 1, 공비 마이너스 1 몇 항까지? n항까지. 첫 번째 항 2가 되는 거죠. 자, 그래놨을 때 여기는 1은 하나만 하니까 이게 가로가 돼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limit를 마음속에 접어두고, 자, 여기 있는 얘가 2의 n승 크로스, 그죠? 분배 법칙 2의 2n승 마이너스 2. 자, limit 10원, 20원 지우니까 여기 있는 이 값 뭐가 됩니까? 2분의 1. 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32번이죠. 자, fx를 어떻게 설명했냐면 나머지를 an, bn이라고 한댔어요. 자, an부터 볼까요? 자, 0을 만족시키는 1을 넣었을 때 여기 있는 얘를 an. 그러니까 여기 있는 an이 뭐냐? f1이다. f1은 x에다가 1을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2의 n승, 3의 n승 플러스 1. 오케이? 자, 그 다음 여기 있는 bn. 똑같은 방법으로 여기 0을 만족시키는 x는 2를 여기다가 넣으면 되겠죠. 화살표가 마음에 별로 안 드네요. 자, 여기는 얘가 요렇게. 그래서 여기는 f2가 되겠죠. 어디다가? X에다가 넣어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는 얘가 2의 n 곱하기 4, 3의 n 곱하기 2 더하기 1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물어보고 있는 게 극한값을 물어보죠. 때마침 bn분의 a니까 요렇게 처리를 하는 겁니다. limit가 있다라고 가정을 하면 분자부터 볼까요? 여기 분자 10원, 20원, 그죠? 분모 10원, 20원. 아하, 아까 답이 똑같네요. 여기는 2분의 1이니까 답은 뭐가 돼요? 2분의 1이 정답이 되겠죠.
자, 33번 자연수 n에 대해서 양의 약수의 총합 an, 약수의 총합을 어떻게 구하느냐 공식 있죠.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있는 2의 4승 곱하기 3의 제곱이 있어요. 약수의 총합은 어떻게 되느냐? 마치 등비수열의 합이죠. 자, 여기는 얘가 2의 1승, 2의 2승, 2의 3승, 2의 4승까지 다 하고요. 잊지 말고 2의 0승이 뭐예요? 1을 이렇게 다 하셔야 돼요. 그 다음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이 부분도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어떤 숫자를 여기도 3의 1승, 3의 2승까지 갔는데 여기도 3의 0승, 1을 이렇게 처리를 해야 되겠죠. 그러니까 등비수열 합인데 특징이 어떤 거냐면 여기는 얘가 어떻게 항의 개수가 한 개가 더 많아지는, 그죠? 항의 개수가 한 개가 더 많아지는 그러한 공식이 되겠습니다. 약수의 총합이. 그래서 여기 있는 요 an이 뭐가 되냐면 이런 거죠. 3의 n승이라고 했으니까 여기 있는 1부터 출발해서 3의 1승, 3의 2승 어디까지 간다고요? 3의 n승까지 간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등비수열의 합이죠. 공비가 3이고요. 공비가 3이고 첫 번째 항이 1이고 몇 번째 항까지? n 플러스 1항까지. 이게 핵심이 되겠지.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공비 마이너스 1, 공비 마이너스 1 몇 항까지? n 플러스 1항까지. 그 다음 첫 번째 항. 이게 바로 an이 되겠죠. 그래서 물어보고 있는 게 요거거든요. 자, 여기 있는 얘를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분모 3의 n승. 자, an 요거 2라고 처리할게요. 요거 하나만 하니까. 그지? 그래서 여기 있는 2분의 1에 이렇게 적지 뭐 3의 n 플러스 1 마이너스 1 이렇게 되겠죠. 요 극한값이죠. 자, 보시면 얘 다 숫자가 될 거니까 삭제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는 자, 3의 1승 뭐가 돼요? 3이 되겠죠? 3의 3n승 분모 3의 n승 약분. 그래서 답은 2분의 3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34번 fx가 여기 있는 얘가 지금 뭐가 돼? n이 밑에 있으니까 요 x의 범위를 좀 봐야 되겠죠. 마치 공비처럼 절대값이 뭐 1보다 클 때, 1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1보다 작을 때 절대값이. 그래서 fx를 그린 다음에 여기 있는 얘가 어떤 상황이냐면 기울기가 2인 어떤 일정한 직선이죠. 막 이렇게 갈 거 아니에요. 그때 여기 있는 이 y절편에 여기 있는 이 값이 될 수 있는데 어떻게 되느냐? 이게 요 그래프하고 fx랑 두 점에서 만나도록 정수 이렇게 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 fx부터 가봐야 되겠죠? 자, 여기 있는 fx를 가보시면 fx를 하지 말자. 자, 범위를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그 다음에 x가 1일 때, 그 다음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 x가 마이너스 1일 때 요렇게 나누어서 살펴보셔야 되겠죠. Fx 되겠네?
자, 여기는 1보다 클 때 가보시면, 자, 여기는 뭐 2라고 한번 생각을 해봐요. 그럼 이게 10원, 20원 될 거니까. 주의사항이 x-1승, x분의 1이죠. 그래서 여기는 2가 있어서 y는 x분의 2라는 그래프를 그려진다라는 뜻이고요. 오케이. 자, 그 다음에는 이게 r이 1일 때는 얘가 1이고 요것도 1이 되겠죠. 모든 수의 뭐 몇 승은 1이니까. 그래서 이게 2분의 이게 지금 6이라서 얘는 1,3을 지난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세 번째는 마이너스 1과 1 사이였어요. 이 n승이 붙었으면 이게 무조건 뭐가 돼요? 이 0이라고 처리할 수 있겠죠? 그래서 1분의 4니까 뭐가 돼요? 4. 그러니까 y는 4라는 상수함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r이 마이너스 1일 때는, 자, 이게 뭐예요? 짝수죠? 마이너스 1의 짝수를 하게 되니까 여기는 얘는 1 더하기 1, 2가 되고요. 얘는 홀수잖아요. 마이너스 1의 홀수승한 마이너스 1이 나오겠죠. 결합해서 마이너스 2 더하기 4. 2분의 2니까 1. 아하, 마이너스 1,1을 지난다. 이게 바로 fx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 그래프를 그려야 되겠죠. 저는 여기에서 격자점이라고 부르는 모눈 종이를 그려볼게요. 알겠어요? 여기는 얘가 길게 2라서 좀 익숙한 친구들은 뭐 굳이 여기 있는 격자를 그리지도 안 그려도 됩니다. 말이 어렵네요. 저 여기 있는 얘가 1, 2, 4까지 있으니까 3, 4 이렇게 하면서 숫자 공부하는 거지. 1, 그죠? 여기 있는 2, 아, 먹고 살기 힘드네요. 자, 여기 있는 3, 3까지는 할 필요가 없는데 왜 그랬지? 자, 일단 1 가보죠 뭐. 2, 뭐 요러한 상황입니다. 뭐 한 개를 더 끌까? 자, 가볼게요. 자, 여기 있는 얘를 그림을 그려보겠습니다. 자, fx 걸게요. 자, 여기 있는 얘가 이게 0이고요. 이게 지금 이게 x, 이게 지금 y축 되겠어요? 기준이 되는 게 여기는 얘가 1, 2, 3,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여기도 1, 2, 3, 4 이렇게 가는 거죠. 자, 여기 있는 얘를 먼저 보시면 x분의 2를 그래프를 그냥 그려보는 거예요. 이게 유리함수니까 여기 있는 1,2, 2,1 이렇게 해서 그래프 요렇게 할 건데 진하게 여기 있는 요 부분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점을 이렇게 동그라미 이렇게 표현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게 지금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될 거니까 뭐 기함수 원점 대칭이다 해도 되고, 여기 마이너스 1일 때 이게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때 마이너스니까 똑같은 방법으로 요런 식으로 가는데 이게 뻥 뚫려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 자, 그 다음 1,3, 1,3 점을 요렇게 찍고요. 그죠? 그 다음 여기 있는 마이너스 1,1 요렇게 찍고요. 그 다음 여기 있는 요 사이 마이너스 1과 요 사이에서는 y는 4가 될 거니까 요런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fx 그래프가 되겠죠. 그 다음에 기울기가 2인 직선을 막 껐는데 두 개의 점에서 만나려면 제가 봤을 때는 기울기가 2라는 게 우리가 여기 보세요. x의 증가량분의 y의 증가량 이렇게 되겠죠. 교차점으로 하게 되면 이게 한 칸이고 이게 두 칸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요거를 약간 이용을 해요. 어차피 좀 그렸으니까. 그래서 여기 있는 기준이 되는 게 요 지점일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얘가. 그래서 기울기가 2가 되려면 여기는 요거는 일단 뭐 통과하지 않겠지만, 그죠? 여기는 얘를 이렇게 봤을 때 요렇게 될 때 밑에서부터 두 개의 점에서 만나겠죠. 일단 여기는 요 지점이 마이너스 1,4를 지나죠. 여기다 넣어가지고 k는 6 이렇게 구해도 되고요. 여기 얘가 한 칸, 두 칸 갈 거니까 여기 4에서 두 칸 가게 되면 이게 6이 되는 거죠. 아하, k가 일단 6일 때 어떻게? 뭔가 두 개의 점에서 만나지는 않죠. 뻥 뚫려서. 근데 그거 밑에부터는 가능해 라고 기준을 삼을 수 있는 겁니다. 되겠어요? 그 다음에 이제 계속해서 기울기가 2가 되면 여기 있는 보세요. 여기 있는 게 한 개, 두 개에서 여기서 만날 수 있겠죠. 계속 두 개에서 만나다가 이 점은 일단 좀 이따 보고요. 여기 있는 역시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1,4를 지날 때를 생각해 보는 거예요. 그럼 여기 있는 기울기 1분의 2, 1,4를 물론 넣어서 여기는 2라는 걸 해도 되는데 그림을 그려놨으니까 이왕이면 요렇게 가는 거죠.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어떤 상황이냐, 여기 있는 이게 1,4를 지날 때는 k 값이 2가 되고요. 마이너스 1,4를 지날 때는 얘가 k 값이 이게 6이 되잖아요. 그래서 여기 요 사이를 통과를 하게 되면 이게 두 개의 점에서 계속 만난다 이렇게 될 수 있죠. 즉 k가 2하고 여기는 6 사이에 있으면 이게 두 개의 점이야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데, 자, 저희가 이제 엄밀히 좀 살펴봐야 되겠죠. 어떤 상황이냐면 바로 문제가 되는 게 어떤 상황이냐, 요거죠. 1,3 마이너스 1,1 요 지점이겠지. 그래서 여기는 이제 요 상을 보게 되시면, 자, 먼저 여기 있는 마이너스 1,1을 지날 때 기울기 1, 2, 3이라고 해도 되고, 이게 마이너스 1,1이니까 여기다가 또 대입을 하면 1은 마이너스 2 플러스 k, k가 이게 3이란 걸 확인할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요 지점을 지날 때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기는 요 지점을 따라오게 되면 하나, 둘, 세 개의 점에서 만나니까 이 k가 정수가 되는데 3, 4, 5가 가능한데 이 3은 안 된다 이 말이죠. 왜요? 마이너스 1,1을 지날 때는 세 개의 점에서 만나니까. 오케이. 그 다음에 계속해서 뭔가가 안 될 것 같은데 한 개의 점에서 만날 것 같은데 기울기가 요 지점일 때를 보는 겁니다. 이게 1, 이게 3을 지날 때죠. 요 지점. 그럼 여기 있는 얘가 보시다시피 두 개의 점에서 만나는 거죠. 그럼 여기는 1,3을 지날 때는 어허, k가 1이지만 또 다른 친구들은 1,3을 여기다 대입해서 3은 2 플러스 k, k가 1이란 걸 또 역시 잡아낼 수 있는 거죠. 최종적으로 여기는 k가 될 수 있는 게 1, 4, 5일 때 두 개의 점에서 만나니까 지금 여기 있는 얘를 다 더하라고 했죠. 좀 지저분하네요, 이 그림이. 그러면 더하니까 답은 뭐가 돼요? 10. 여기 있는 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수능 기출 드디어 마지막 문제죠. 연습 문제 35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얘를 물어보고 있는데 여기 있는 얘가 제곱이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ln 제곱, 그 다음에 ln 플러스 1의 제곱이 됩니다. 자, 이게 ln이 뭐냐? 두 점 사이 거리를 물어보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ln이 여기 있는 pn, 여기다가 p의 n 플러스 1 제곱을 가했으니까 아하, 루트를 지워버려라 라는 말이겠죠. 근데 n 플러스 1은 여기다가 뭐 n 플러스 1만 대신해서 넣으면 되니까 이건 너무 크게 신경 쓰지 말고 여기에 초점을 맞추셔야 되겠죠. 자, 두 점 4의 n승이랬으니까 4의 n승 요 위에 있는데 루트를 씌우면 되겠죠. 4의 n승 여기다 적을까? p의 n이 4의 n승, 그 다음에 루트만 씌워서 4의 n승. 그리고 여기는 p의 n 플러스 1은 4의 n 플러스 1 이렇게 넣어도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n 플러스 1만 넣어도 되겠죠. 루트만 씌우면 되는 겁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바로 ln 제곱 바로 가보죠. ln 제곱은 자, x 차이 제곱. 자, 이게 4의 1승이죠. 4의 4의 n승 마이너스 4의 n승의 x 차이 제곱 더하기 y 차이 제곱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안 해도 되겠죠. 왜요? 뭐라고 물어보면 무한대니까 이건 10원, 20원이니까. 양심의 가책을 느끼면 blah blah 됐나요? 자, 그래서 여기는 얘가 4-1이니까 3이 되겠죠. 3의 4의 n승의 제곱. 그래서 여기는 제곱, 제곱 붙어서 9에 16의 n승 해도 되고 4의 2n승 이렇게 표현을 해도 됩니다. 되겠나요? 자, 그 다음에 여기 있는 ln 플러스 1은 여기다 n 플러스 1을 넣어도 되는데 한번 해보죠. 뭐 여기 있는 이게 ln 플러스 1이라고 하는 건 제곱은 자, 여기는 4에다가 n 플러스 1만 넣으면 되겠죠. n 플러스 1 마이너스 4에 n 플러스 1 여기 제곱 마찬가지로 blah blah 이렇게 해도 되겠죠. 오케이, 되겠어요? 여기다가 n 플러스 1을 각각 넣은 겁니다. 되겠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얘가 4의 1승, 여기 있는 16이 되겠죠. 4의 n승, 4의 1승, 마이너스 4의 4의 n승 이게 제곱이 되겠지. 그러면 여기 있는 얘가 12의 4의 n승의 제곱이 될 거니까 이렇게 곱하시면 144, 12의 제곱. 놀랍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4의 2n승 이렇게 해서 최종적으로 여기 있는 얘를 다시 와요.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여기 있는 얘는 144, 4의 2n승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얘는 9의 4의 2n승 어쩌고저쩌고. 약분해서 요 값 뭐가 됩니까? 16이 정답이 되겠죠. 자, 이상으로 여기 있는 등비수열의 극한에 관한 연습 문제를 풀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